아, 음.
아, 네. 오늘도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시작을 하네요.
네, 오늘은 또 어떤 주인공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돼요. 오?
오늘은 분위기가 좀 다르죠?
오, 다른데요?
네네.
<laughs>
도자기 만드는 곳인가요?
담비 이리 와봐. 다니 오빠만 좋아해? 너 다니 오빠 없을 때 밥 안 준다. 담비. 담비.
아, 이 친구구나.
아.
사냥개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계룡산에서 도자기 빚는 담비 보호자 양미숙입니다. 담비는요, 정말 순하고 마음씨 착한 애교 많은 아가씨예요.
<laughs> 아니, 착해 보여요.
어. 네네네.
눈빛이.
기다려라 그랬잖아. 아직 뭐라 안 했잖아. 어떤 손? <laughs> 어떤 손? 기다려.
눈 정말 똘망똘망하네요, 네.
기다려. 먹어. 제가 작년에 조금 아팠는데 어쩌면 담비도 그게 아픈 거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담비 언제부터 아팠어요, 그러면?
그게 아픈 거일 거라고 생각은 못 했고요. 제가 아이들이나 강아지나 저한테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저 녀석이 말하지 못해도 제가 챙겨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미 한 삼 년 정도 그랬어서 빨리 캐치 못한 게 너무 미안해요.
어, 네, 약간의 증상이 있었나 봐요.
좀 시간이 흘렀네요. 네.
음, 아무래도 강아지들이 말을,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좀 답답한 부분이 있긴 하죠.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아픈 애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담비 보호자 양미숙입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담비는 어디에 있죠?
요, 요 뒤에 있어요. 담비. 얘가 담비예요.
아, 네가 담비구나. 응?
순해요.
그러면 저기 있는 애는 누구죠?
아, 쟤는 단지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단지.
같이 크고 있는 애구나. 아, 그러면 담비는 지금 어디가 아프죠?
담비는요, 한 해에 발정이 네 번, 다섯 번이 와요.
아,
이 녀석 왔을 때부터 이렇게 유두가 컸어요.
음, 아,
그래서 혹시 부인과에 이상이 있으면 그렇게 발정이 자주 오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유집도 좀 나오네요.
그래요?
네, 이게, 그죠?
어.
상상임신한 것 같은데,
에? 상상임신이요?
네.
상상 임신이요?
담비.
어, 진, 음, 그런 게 있나요, 강아지들한테도?
우선 검사 한번 해볼까요?
음.
시진 한 번만 해볼게요.
네, 네.
어, 저 진짜 놀랐습니다, 지금.
오, 진짜 아니 처음 들어보는 그런 얘기라서.
네.
보면은 유즙이 좀 나오잖아요.
어. 이거 피예요?
오, 유즙이 나온다.
아이고, 그러니까 뭔가 저희는 잘 모르지만 뭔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네네네.
어.
실제로 분만을 한 번 한 경험이 없었던 것 같은데 유두가 많이 커져 있었고요. 유즙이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유즙이 정상인 경우는 하얗게 나오거든요. 근데 갈색도 섞여 나오고 검은색도 나오고 이런 경우는 종양인 경우에 또 그럴 수가 있고, 그래서 얘가 상상임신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난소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많아서 그런 거를 좀 더 세밀하게 병원 가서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강아지들도 상상 임신이 있나요?
그러니까요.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강아지들도 상상임신을 많이 하죠. 예,
음,
아.
사람도 이제 간절하게 원하면 상상임신을 하잖아요.
그럼 그런 모성애가 생겨가지고 뭔가 나도 아기를, 새끼를 낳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강아지가?
대부분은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몸이 변하면 호르몬이 그걸 작용하죠.
아.
실제로 아기를 안 가졌어도 저런 상태가 되면 인형 같은 걸
헉,
맞아, 맞아.
품고, 예, 그 품고 핥아주기도 하고 그런 행동도 보이기도
애착을 보이는 거예요? 어머. 아.
음,
하고, 얘가 교배를 했다고 생각하고 상상 임신으로 들어가면 입덧을 해요.
네. 헉!
어, 밥도 잘 안 먹고.
음,
아니, 그러면은 보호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반려견이 진짜 임신을 했는지 상상 임신을 했는지 어떻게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똑같이 입덧도 하다 보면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병원에 데려가는 거 왜 있을까요?
어렵다.
근데 은지 씨, 강아지는 혹시 임신 기간이 며칠인지 아세요?
네. 음, 대략적으로 사람보다는 짧을 것 같긴 한데 한 세 달?
아, 은지 씨, 이거 모르십니까?
어,
뭐 아세요? <laughs> 아, 잠깐만.
강아지들의 그 임신 기간도 모르시고 지금 우리 펫트라슈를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아유, 어떡해요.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저는 알고 있죠.
뭐, 며칠인데요?
두 달입니다.
맞아요?
아, 예.
아.
보통 육십 일에서 육십삼 일.
오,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약 두 달 정도.
<laughs> 네.
보통 육십 일 중에서 삼십 일이 넘으면 조금씩 조금씩 배가 부르기 시작해요.
음.
아기가 크니까,
음,
네.
자라니까. 근데 이제 이십오 일 정도가 되면 아기를 초음파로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보면 알 수는
음,
아, 네.
있어요. 그래서 분만일이 됐는데도 아기를 안 낳는다거나 배가 부르지 않다거나 그러면 그냥 상상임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아.
담비라는 이름을 어떻게 지으시게 된 거예요?
단비는요, 어느 때에 내려도 단비잖아요.
예.
<laughs> 단비가 내린다 할 때 단비예요.
아,
그리고 먼저 기르고 있었던 단지랑 돌림자 단자를 같이 쓰고 있고.
단짜네요. 담비는 그럼 어떻게 여기에 키우시게 된 거죠?
어, 저희 남편 아는 분이 유기견으로 데리고 있었던 개예요.
예,
주인을 찾아주려고 한 삼 개월 정도 데리고 주변에 많이 알렸는데 주인이 안 나섰대요.
예.
그래서 거기서는 형편이 안 돼서 저희한테 보냈어요.
아, 그래서, 아, 그럼 그 당시 담비가 올 때도 나이가,
네, 네. 네. 십칠 년 봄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유치가 남아 있었어요. 체격은 다 컸고 유치가 남아있는 게 있었어요.
음, 예. 그러면 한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됐다는 소리네요.
네, 네, 그렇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 담비가 다 커서 온 거잖아요.
네.
키우시는데 어려움이나 그런 거는 없으셨어요?
근데 담비가 정말 애교 많은 아가씨, 순하고 애교 많은 아가씨 성격이에요.
음,
그래서 첫날부터 둘이 너무 잘 지냈어요.
네. 아,
마음 좋은 오빠랑 착한 여동생 같은 조합이에요, 둘이.
예,
단지랑 담비랑 겨울 동안에는 담비가 피부가 얇아서 추위를 많이 타요.
네.
그러면 단지를 거의 깔고 앉아 있어요. 잘 때도 이렇게 비고 자고 치대고.
음, 예.
근데 단지가 그거를 귀찮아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너무 사이가 좋아요.
그러면 사이 좋은 오누이처럼 처음부터 적응을 잘한 거네요.
네, 네, 정말. 네, 네.
엄청 편해 보인다.
아유, 그러게요.
제가 작년에 부인과가 좀 아팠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 개가 일 년에 한 두 번쯤 발정이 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네 번도 오고 다섯 번도 와요.
네. 음,
그래서 그것도 병인가? 그런 생각이.
예.
그리고 담비가 처음 왔을 때 저희는 이제 몇 살인지 알 수 없잖아요.
네.
그리고 체격이 다 컸어요. 게다가 유두가 큰 거예요. 그래서 새끼를 낳아본 개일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유치가 남아있는 걸로 봐서는 애기죠.
음, 네.
그리고 와서 몇 개월 안 돼서부터 바로 발정을 시작했어요.
그래요. 보통의 경우에 정상적으로는 일 년에 두 번 하는 게 맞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삼 회, 사 회, 심지어는 오 회까지 한다고 하면 아마 난소나 그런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아,
우선은 좀 병원 가서 자세한 검사 해보고 어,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또 보호자분의 마음은 좋지 않고 혹시나 내가 또 너무 늦게 안 건 아닐까 여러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항상 이 시간이 조금 이렇게 당연히 병을 고치러 가는 거니까 좋으면서도 조금 짠한
네. 네.
음.
장면인 것 같아요.
그쵸. 한편으로 또 걱정되는 마음도 있고.
네. 아이고. 낯선 곳이니까 아무래도 조금 불안해하죠.
네.
배고플 때 다 됐는데. 담비야, 치료받고 와. 검사 잘 받고 와.
괜찮아. 음.